완성!
완성!
완성! <laughs> 저희의 첫 베이킹 머핀 세 가지가 나왔습니다.
잠깐만. 이거 편집이야. 근데 우리 이제 여기 좀 보고 하자.
음.
너무 우리 너무 안 보고 했어.
아, 그래? 어.
네?
너무 이상하잖아.
자, 하나, 하나, 어,
아, 그냥 해도 돼.
나 이런 식의 보고 하라고?
하나.
아, 세로만 이것 봐. 이거 너무 이상하잖아.
<laughs> 저희의 첫 베이킹인 어, 세 가지 종류의 머핀이 완성됐습니다. 자, 선생님 그러면 이제 한번 먹어봐야 되는데, 시식을 해봐야 되는데, 한번 일호님 한번 먹어볼까요, 우리?
먹어볼까 한번? 네.
네. 어때?
일단 선생님이 먼저 만든 것부터 먹어볼게요.
그죠, 그죠. 선생님,
네.
제가 뭘 만들었는데요?
선생님 작품. 음.
아, 크림치즈?
아, 크림치즈.
네, 선생님, 선생님 크림치즈.
자, 질감을 한번 볼게요.
어, 근데 너무 뜨거워요. <laughs> 너무 뜨거워요. 이 손이 너무 뜨거워.
아, 참아야 돼요.
네. 이, 이 김 뭐야?
어, 김이 많, 김이 엄청나죠?
와, 이거.
네.
자, 일호님 한번 드셔보시죠.
네.
자, 여기 있습니다.
먹어볼게요.
네. 진짜 맛있다.
음, 어디다 뱉어요?
<laughs>
<laughs> 너무 맛있어요. 이게 일단
음.
반죽이 뭔가 그 일반 우리가 그 시중에서 먹는 빵 맛하고 좀 달라요, 확실히.
음. 다음에는 이제 이 일호님이 만든 이제 초코 머핀.
초코 머핀
초코 머핀. 자, 자, 제가 뜯어볼게요.
기가 막히죠. 네.
초콜릿이 엄청 많, 엄청 많아요. 엄청 많아요.
넉넉하게 넣었습니다.
아, 근데, 근데 이거 좀 너무 뜨거워. <laughs> 너무 뜨거운데.
네, 철사장처럼 버티세요.
네. 자, 이 초코 녹은 거 보이세요?
아,
이거 보이세요? 야, 이거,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
네.
이거 일호님이 만든 건데, 이거 초콜릿, 어우, 이거 초콜릿 장난 아닌데?
네. 어때요?
솔직히 저는 크림치즈가 더 맛있어요.
음.
그죠? 확실히 선생님이 만든 게 맛있네.
음.
그런데도 이것도 맛있어요. 이거는 솔직히 초...
이게 좀 더, 좀 더 달아요. 그러니까 초코칩이 좀 많이 녹았다 보니까 크림치즈는 약간 달달하다가 크림치즈 약간 짭조름한 맛이 들어가거든요.
음. 음.
근데 약간 제 입맛에서 크림치즈가
골목 식당이야?
네.
괜찮아요. 맛있어요, 근데.
아, 그쵸. 저도 크림치즈가 맛있었고요.
네?
자, 마지막 이제 제가 만든 이제 크랜베리.
아.
크랜베리 한번 볼게요. 어우, 야, 많이 식었어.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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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탁 이렇게 좀 식으니까 이게 잘 까지네.
그래.
자, 그, 이 크림치즈 살아있는 거 보이세요, 이거?
여기까지 와.
크림, 크랜베리인데요?
아, 크레, <laughs> 아, 크랜베리, 크랜, <laughs> 크랜베리 보이세요?
크림치즈, 크림치즈 살면 큰일 나요. <laughs>
자, 한번 크랜베리 한번 먹어볼게요.
네. 되게 정없게 넣네요. 되게
아, 근데 저는 여기랑 커피랑 먹어도 맛있을 것 같고, 여기 모드드비에 이게 시그니처 메뉴가 있어요.
음.
제가 여기 항상 선생님한테 어 선생님한테 이거 한...
아, 저는, 저는 이거 별 불호예요. 왜냐면 모카빵 먹을 때 건포도 맛, 그 맛, 그 느낌 알아요?
아, 그래요? 근데 이 밀크티가 여기 모드드비의 시그니처인데 이거랑 먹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약간 이런 느낌보다는 약간
이거 아까 제가 살짝 맛을 봐, 봐봤거든요? 어, 근데 이거 진짜 맛있네. 아, 한번 이거 먹어볼게요, 같이.
아, 코로나인데 입 대고 먹어. <laughs> 일단 먹었습니다. 네. 맛이 어때요?
어, 이거야.
이거요?
같이 먹어야 돼.
네.
이 밀크티는 다음에 한번 선생님한테 배워볼게요. 이거 진짜 맛있어요. 근데 사실 <laughs> 우리가 만든 빵보다 이게 더 맛있을 수도 있어.
음, 맛있어요.
그죠? 이거 먹으면 맛있죠?
빵이랑 확실히 같이 먹으니까 괜찮아요.
음, 확실히 맛있네.
네.
확실히 맛있네.
아까 저희가 먼저 이거 먼저 마셔봤거든요. 그거보다 빵이랑 같이 먹으니까 느낌이 납니다.
음.
네.
아, 진짜 맛있어.
자, 이제 저희가 다 만들어서 다 먹어봤습니다.
음.
그래서 이제 저희를 가르쳐주신 선생님과 마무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의 총평 한번 가보시죠. 자, 오늘 우리 할까남이 어, 가로수길에 있는 모드드비에 와서 머핀을 만들기에 도전을 해봤습니다. 자, 저희 도와주신 저희 선생님께 박수!
박수 한번 줄게요. 감사합니다, 선생님.
선생님 감사합니다.
자, 오늘 저희가 처음이라 가지고 똥손이잖아요. 그래서 머핀, 가장 쉬운 단계의 머핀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다음에는 조금 더 심화된 과정으로 요 밀크티나 아니면 다른 베이킹 한번 도전해보고 선생님 또 한번 괴롭히러 한번 또 찾아뵙겠습니다.
저희 또 와도 되죠, 선생님?
네, 일단 되게 피, 오늘 되게 피곤하실 거예요.
피곤하신 것 같은데.
<laughs> 피곤해 하시는데, 네, 이미 약조는 받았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그래서 다음에 한번 더 제가 가로수길 한번 더 찾아보겠습니다.
네.
네, 그러면은 저희 한번 인사드릴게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